한 명씩 고르자 그럼.
이름이 자연은 맛있다야? 진짜 그거다. 눈꽃 치즈. 안에는 치즈 없나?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오.
오, 있어?
응. 더블 치즈. 뭐지? 외면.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아, 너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 찍어줘.
찍어줘, 잠깐만.
야, 소연아, 카메라 있냐?
놓고 여기 안에. 왼쪽에.
그 도라에몽 주머니 아니야? 어, 그 맛있는 냄새 나.
냄새 대박이다. 오. 뭐? 어떻게 사갈까? 김밥튀김이다.
김밥, 쏘고 김말이.
오징어 하나?
와, 감사합니다. 떡볶이 어묵 많아서 좋다. 그렇지 않아? 몇 인분? 일 인분? 떡볶이도 일 인분 해주세요. 완전 깔, 깔끔스.
완전 센스 있는데. 아, 저거 테라조 타일 너무 센스 있어.
오.
어, 나 핸드폰 갖고 왔나? 화장실 보세요, 먼저.
화장실, 오.
핸드폰 안 갖고 왔나 봐. 그거.
화장실 뭐야?
화장실 너무 예쁘지?
뭐야?
그 내가 화장실 이 타일 하고 싶었는데.
안녕. 만찬. 짠합시다. 짠. 야. 아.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찜닭 중짜리 먹으면 되잖아. 하고.
쪼린닭 뭐야? 졸여준 거 그건가?
와. 야, 진짜 크기 봐.
야, 근데 애들 진짜 대박이다.
어디서 왔어요?
인천이요.
인천이요.
인천?
네.
네.
인천 어디? 나 인천 다 알아.
인천 부평.
일산. 아, 난 경기도다.
네, 부평 아세요?
부평 알지? 부평에서 나 이십오 년 살았는데?
아, 진짜요?
진짜요?
부평 어디?
맨날 맨날 지나가는 데인데.
세상이 이렇게 좁아요.
맞아. 대박이다.
그래? 좋아. 밥이랑 음료수랑 내가 서비스.
와! 사장님. 아. 와.
야, 당면이 엄청 두꺼워.
음.
좀 맛해?
음.
맛있어?
음. 나 당면 필요한 거 알지?
음!
음. 맛있어.
맛있지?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당면, 우리 집 당면이 원래 쫄깃쫄깃한 게 맛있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laughs> 음. 나
어, 풀리면 괜찮을 거야.
죽진 않을 텐데 지하상가가. 근데 이제 정부로 넘어간다 해가지고.
지하 상가가?
네. 그래서 사람들이 다 빼는 추세예요.
어, 내 학창 시절을 보냈던 지하상가인데. <laughs> 지하상가.
맞아요. 맞아.
눈 감고도 찾아다닐 수 있는데.
맞아.
국물 진짜 무슨 일이지? 그런 거 좋아해.
나도 버스 좋아하는데.
노래 듣고 가는 거.
근데 버스는 중간에 휴게소 들리지 않아?
뭔지 뭐.
세 시간이니까 한 번 가겠지?
그러니까.
한 번은?
나이 들면은
아직, 아직도 따라다니다.
낚시 이런데?
낚시 가잖아.
난 내가 엄마를 데리고 다녀 이제.
아, 멋있다.
엄마는 나 안 따라와.
성, 성공한 사람.
아니, 성공한 게 아니라 엄마 엄마가 엄마도 젊었을 때 막 몰라 잘.
못 다니셔서?
응.
음.
알지? 괜히 이모 엄마 친구 있으니까.
웃겨.
그러니까 엄마 친구 그냥 아들이.
아, 엄마 친
눈앞에 똥 있구만.
뻥이 있어?
그게 왜 나랑 동관?
아니? 너 아닌데? 찍어줘?
와, 피스타치오.
우와.
처음 봐. 피스타치오 맛. 우와.
휘낭시에 맛있겠는데?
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네. 아버님? 귀여워. 아.
쎄도 빨리 취하고 빨리 양주처럼 깨고 아침에 머리가 안 아파요.
빨리 취하고 빨리 깨요.
예.
<laughs>
아니, 빨리 자 빨리 깨 맞아.
빨리 취하고 빨리 깨고.
아, 도수가 높으면 그래 원래 그래요. 예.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요.
비슷해요.
위에 거 사, 위에 거 멋있어.
하회마을 도착. 분홍색 버스 우리도 탄다.
야, 너무 귀여운데 이것도 봐봐.
얼, 얼마예요?
뚫려있는 거 타자.
뚫려 있는 건 만 오천 원, 요거 에어컨 차는 이만 원이요.
아,
뚫려 있는 거 타자.
에어컨 탔잖아.
뚫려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뭐? 아, 이렇게 막히는 거 말고?
응.
에어컨 된대.
오늘 여섯 시까지만 오시면 됩니다.
네.
네네네, 맞습니다.
브레이크.
네, 그리고 요거 사이드 주행하실 때는 끝까지 내려주셔야, 네, 고장이, 고장이 안 나요.
아, 이거 사이드에. 아, 오, 이것도 있네? 아, 네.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끝까지 올려주시고, 네, 사이드 올리시고 다니시면 차 고장나시니까 한번 유의해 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양손으로 해.
알았어.
네, 핸들이 조금 뻑뻑해요. 그러니까 좀 세게 돌려주셔야 돼요.
와, 이거 왜 이렇게 세요?
네, 살살, 살, 살살 가시면 돼요. 네.
어, 네, 감사해요.
잘 다녀오세요.
아, 힘든데.
네.
아, 좋다. 뚫려 있는 게 좋아.
아, 너무 좋아. 어떡해. 와, 너무 좋다.
아따. 아, 땀나.
와. 출발.
자, 여러분, 여기는 포토존.
아, 찍으면
여기는
내리실 분.
안 돼요.
<laughs>
내리실 분.
소연 내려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 막혔는데요? 아, 가볼게요.
사장님, 구라치지 마세요.
<laughs>
내리고 싶지 않.
우와, 저기 무슨 꽃이에요?
저기 내려볼까요?
저기 가볼게요. 저기다 세울게요.
개미치래요. 개미치네.
어, 너무 예쁘다.
우리 사진 찍어요.
아, 너무 예쁘네.
열정을 다하는 강 포토그래퍼.
너무 예뻐요.
예뻐요.
너무 예뻐요.
아, 그럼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칠십팔. 아, 진짜 동안이시다.
<laughs> 그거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저 육십 대인 줄 알았잖아요.
어, 사장님 너무 동안이시다.
맞아?
네.
우리 여섯 시까지 해.
<laughs> 아, 예쁘다. 저 보이는 부용대가 보이고요.
그래. 어, 예쁘다. 어, 여기서 차박하면 진짜 좋겠다.
시원시원합니다. 그러게.
어.
대박. 여기는 부용대입니다. 부용대고요. 저기 보이는 것은 아까 갔던 할말이고요. 너무 예쁜데? 근데 너무 힘들다.
물이 별로 없지만.
아, 그래 너무 예쁘네요.
응.